그렇지.
그 친구 놈은 그래도 팬티는 입었어요. 폴라 벗었는데.
저 2010년 송년회를 맞이해서 우리 이종락 형님의 한 말씀
너무 어린 친구 갯배를 타야 될 거 아니야. 갯배를 그럼 가서 이 얘기했으면 아마 트럭 없을 거야.
할 말이 준비가 안 되는데 어떻게 말해?
그 얘기를 어떻게 하지? 다시 물로 뛰어 들어가지 뭐.
한번 해보세요.
갯배를 기어 올라왔다니까. 그래서 폴라 벗으면 이렇게 갯바퀴 이러고 10살 때 이러고 앉았다가 건너와서 했지.
안 하실래요? 다음에 하실래요? 아, 그럼 우리 현재 송파 오늘의 송파 구민의 모임을 주도한
그 다음에 부족한 뒤로 제리천 뒤로
옛날에 제일 제일 그지, 제일.
박영덕 형님 한 말씀.
한장 그쪽으로 콜라 먹고
우리 저 현 회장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유고하는 일이 꼭 없기를 바랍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저 송파 구민의 금년도에 참 승진도 하신 좋은 일 많은 우리 김영수 형님 한마디.
한마디요.
예.
하여튼 건강해야 되고 세상은 그리고 하고 싶은 일도 한번 해봐야 되고 그리고 내년에는 진짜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봅시다.
예. 예. 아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이고. 저기 군수사령부에 있으면서 마이가리, 저, 박대희 하신 우리 박만일 형님 한 말씀 하시죠.
이거 그것도 돼? 말도 녹음돼?
예.
꼴, 알겠어 봐.
예.
아까 꼴 했잖아. 근데 후회스러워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.
예.
그러니까 요런 후회가 내년에는 없도록 기도합니다.
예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우리 저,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저, 뉴 소나타 잘 끌고 다니죠? 우리 박성수 형님 한마디.
쑥스럽게 왜 이러세요? 아, 올해는, 내년에는 참, 모두 참 잘, 행복하게 잘 지냅시다.
예. 예, 네, 그래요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아, 예. 아, 오늘 만장하신 신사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, 나도 한 말씀 하겠습니다. 이게. 해가지고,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은, 아니, no, no.
내가 끌고 있을까?
이거 카메라를 딱 돌려요. 이렇게. 예? 카메라 돌려.
야, 불이 일어나는데?
그러면 자기 얼굴 나타나는 거야?
카메라 왜 안 돌아가노? 아이씨.
야, 불이 뒤에 불이 나왔어.
에?
거꾸로 해야지, 거꾸로, 씨.
얼굴 이리 들어야지.
카메라가 돌아가야지 내 모습 나오는데, 씨. 하여튼, 일단 내가 안 나와도 좋으니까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송파 구민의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아, 잠깐 비켜주세요.
이거 인터넷에 확 뿌릴 거죠?
아, 네.
인터넷 확 뿌릴 건데.
여기 이게 지금 아이튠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그 스티브 잡스가 만든 애플사를 전파해 가지고 이 전 세계에 중계할 겁니다.
자, 우리 오늘 송파구민의 이종락 형님의 사모님, 금년도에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이거 초상권 침해요.
요즘 앵벌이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다고 아까도 말씀하셨는데.
앵벌이 해야죠. 할머니 해야죠.
예.
참 뭐 식모 해야죠.
예.
이게 뭐 몇 가지가 되는지 어떻게 셀 수 없어요.
아, 진짜 고생이 많으시네요. 네. 그럼 내년도에는 어떻게 지내실 예정입니까?
내년에는 어떻게 할까요? 내년에는 좀 어디가 쉴까요? 좀 앵벌이 하지 말고요.
아, 그렇습니까? 그러면
예, 저기 추교필 씨 사모님하고 어디 좀 춤이나 추러 다닐까요?
아, 저희 집 사람은 제가 납치해서 가난한 저기 동해바다로 가려고 그러는데요.
못 가게 제가 좀 말리고 싶은데요.
아, 그러면 잠시 제가 빌려드리겠습니다.
어쩌죠? 고맙습니다.
이분은 우리 여보 같은데 굉장히 카메라를 보니까 또 잘 잡히네요. 아, 네. 발언은 다음 기회로 주겠고요. 아이고. 아, 전임, 우리 설고 명예회장님 사모님이신 국무총리하고 이름이 비슷한 분인데, 전임, 아, 오늘 부분께서 올해 아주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 예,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예, 뭐 내년에 뭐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,
내년에 더 좋은 일이 있기를. <laughs> 맞아요.
아, 내년에는 뭐 혹시 국수 먹으러 뭐 청첩장 돌릴 계획은 없습니까?
더 좋은 일이 있기를. 그건 없는데요.
아, 그렇습니까? 아, 네. 그러면 뭐 집을 더 한 채 늘린다는 계획은 있으신가요? 그러면 우리 명예회장님 에쿠스를 하나 좀 바꿔주실래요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네?
그만해요.
아, 우리 명예회장님 에쿠스 좀 바꿔줘요. 아, 그래, 나도 좀 덕을 보죠. 아, 하여튼 뭐, 워낙 과묵하신 분인데, 아주 오늘 앵글을 보니까 아주, 야, 스티브 잡스가 홀딱 반하겠네. 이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가? 아, 안녕하십니까? 아, 우리 설고, 수석 부회장이신 박영덕 성님의 사모님이시네요.
간단하게.
아, 아주, 아, 오늘 자리를 주도해 주셨는데, 오늘 내년도에는 어떤 또, 뭐 좋은 일이 있겠습니까?
예, 제가 했는데요. 저희요?
네?
좋은 일이요?
네.
아직은 계획이 없는데.
아, 그렇습니까?
아, 큰딸이 취직했으니까 좋은 일이 생겼죠.
네. 하여튼 제가 만약에 이 서울을 떠나면 박영덕 수석 부회장께서 회장이 되십니다.
예.
그때 내조를 좀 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그거를 그런 거 못하는데.
예, 예.
하여튼 뭐 우리 박영덕 수석 부회장님이 저하고 비슷하게 그 술을 좋아하는데 계속 저 보약 좀 많이 해주세요.
술을 줄이셔야죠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. 우리 저 박성수 형의 그 저 사모님이시네요. 아, 뭐 이제 저 할머니 되셨다고 하는데, 아, 근데 뭐 아직도 뭐 피덩이더만요.
네.
예? 뭐 시시각각으로 막 변하고 있는데, 누구 닮았습니까?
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
우리 저 박성수 형님 닮았습니까? 우리 형수님 닮았습니까?
아유, 친탁했습니다. 친탁.
아, 친구입니까? 네. 하여튼 뭐, 우리 박성수 형님의 그 저 아버님이 아주 멋진 분이에요. 네. 아주 금년도에 아주 끝내줬습니다. 예? 결혼식장에서 끝내줬죠. 아시죠? 예, 그날 아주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년도에, 또 좋은 일이 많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. 이분은 누구신가요? 아, 좀, 우리 저, 아까 말이죠. CJ, 아니다. 우리 저 박만일, 우리, 네, 박만일 회장이 그 있잖아요.
생각 안 나죠?
지금 뭐, 그 그룹에 뭐 여성 상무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성 상무가.
희망상.
여성 상무가 나온, 기대하겠습니다. 예, 우리 저, 박만일 친구는요, 우리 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다락방에 기타맨, 기타 잘 치죠. 노래방 하면 노래 잘 부르죠. 마이크를 안 나요? 예? 얼마 전에 저희들 설고 모임 하지 않았습니까?
제가 마이크 뺏어드릴게요.
아, 사당에서 나 나중에 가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마이크를 안 나요? 마이크를 안 나. 근데
그렇게 절 부르시지 뺏어드릴 걸.
아이고. 근데요, 오늘 비밀이 나타났는데요. 그때 상고를 나와가지고 주판을 잘 튀기다 보니까 감찰부에 가가지고 마이가리 박대희가 됐답니다. 부산에 포탄 정험도 하고 그랬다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오늘 발견됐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하여튼 저 따님 잘 돼서 정말 그 그룹의 유능한 상무가 되시도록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자, 이상 동영상은 스티브 잡스가 운영하는 애플사로 보내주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알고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
아니 다섯 아까 여섯 개.